시어머니의 모진 말을 듣던 저는 시아버님의 한마디에 눈물이 쏟아졌습니다. 저는 한 번 이혼을 한 여자입니다. 그 사실 때문인지 다시 사랑을 시작하는 건 늘 두려웠습니다. 그런데 태준 씨는 그 두려움을 뚫고 들어온 사람이었어요.
당신 아니면 평생 결혼 안 할 거예요. 제발 한 번만 나를 믿어줘요.
마흔다섯 살까지 혼자 지내던 사람이 내 앞에서 그렇게 간절해지니 결국 저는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. 처음 시어머니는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셨습니다. 하지만 얼마 뒤부터 남편이 집에 없을 때면 시어머니의 말투가 달라졌습니다.
한번 해봤으면서 살림은 왜 이래? 그래서 쫓겨난 거 아니니? 그래도 아들 하나는 낳아야지. 그건 해줄 수 있겠지?
우리는 아이 없이 살기로 합의했는데도 시어머니는 슬쩍 말했습니다. 그 말 속에 숨은 비웃음과 날 선 시선, 저는 제 과거가 흠이 되는 것 같아 대꾸도 못한 채 버텼습니다. 하지만 어느 날 시어머니는 끝내 선을 넘었습니다.
역시 이혼한 사람은 이유가 있다니까.
그 말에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. 어머님, 그 말씀 이제 그만해 주세요. 그러자 시어머니는 비웃음을 지으며 말했죠.
내가 무슨 못할 말했니? 그전 시어머니한테도 이렇게 말대답했니?
그때였습니다. 살짝 열려있던 현관문으로 시아버지가 들어오셨고 굵은 목소리로 집안을 울리셨습니다.
당신 지금 뭐라고 했어?
시아버지는 제 앞에 서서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.
평생 혼자 살 뻔한 아들을 사람 만들어준 게 며느리다. 그런 며느리한테 당신이 어떻게 그런 말을 해?
시어머니가 변명하려 하자 시아버지는 더 강하게 말했습니다.
이혼이 뭐 어때서? 사람은 누구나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거야. 은서가 없었으면 태준이는 지금도 혼자 쓸쓸히 살았을 거라고.
그 말에 제 눈이 뜨거워졌습니다. 시아버지는 제게 고개 숙여 사과하셨습니다.
아가 마음 많이 상했지. 다시는 이런 일 없게 하마.
그날 이후 시어머니는 제 과거를 입에 올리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. 다시 시작한 이 삶이 더는 부끄러울 이유가 없다는 걸요. 과거도 상처도 지금의 저도 모두 제 인생의 일부이니까요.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